우리는 동대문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사장님 화질이 너무 안 좋아요.
역시 제일 좋은 가세요.
우리의 이름옷. 윙.
원피.
어.
네.
가세요. 또 내 차례야? 큰 이름님. 뜨거워요. 이게 맞아요? 우리 숙소는 이거. 지금 시각은 몇 시인가요?
모르지요.
다니질 않아요, 차가. 도착. 소리 질러. 야, 자동문이야. 너무 좋네. 눌러야 되네. 야. 짠. 닫고. 십 층.
영상 퀄리티 무슨 일이에요?
왜요? 너무 힘들어요. 우리 옷도 이름 줍니다. 제 주머니 카드 좀 빼주시겠어요? 여기요. 바지 주머니요. 바지 주머니에서 빼고 저희 숙소는 천사. 저희가 천사니까요.
어, 불.
불이 뭐죠? 왜 들어가 있죠? 어머머머. 어?
불 왜 들어가 있지?
그러니까. 불이 왜 켜져 있을까요?
너무 무서운데요?
저 맛없게 생겼는데?
물을 좀 더 안 버린 것 같아서 덜 매워.
그러니까 하나도 맛없는데?
근데 맛있어. 가볼까요?